스페이스X는 왜 2023년 올해 스타링크의 한국 진출을 결정했을까요? 이를 계기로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스타링크는 통상적인 인공위성보다 낮은 궤도의 위성을 띄워 사용자와의 응답성과 속도를 높인 인터넷 서비스입니다. 미국같이 땅덩어리가 커서 인터넷이 터지지 않는 곳이 많은 나라들, 그리고 이번 우크라이나처럼 전쟁 등으로 지상통신 인프라가 파괴되거나 애초에 인프라가 없는 아프리카 오지 국가들의 유용한 서비스죠. 스페이스X는 2017년 팰컨9 재사용 로켓 발사에 성공하며 혁신적인 전기를 맞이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재사용 로켓 등장 전에 위성 발사 대행을 중심으로 한 우주 수송업은 록히드 마틴과 보잉이 독점했던 시장인데요. 로켓 재사용 기술에 성공하면서 높은 가격 경쟁력으로 수많은 위성 발사를 대행하며 회사를 성장시켜왔습니다. 발사 비용을 혁신적으로 줄인 현재 팰컨9 로켓은 한 번 발사에 50개 정도의 위성을 저궤도에 올릴 수 있게 되었어요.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 계획을 구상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재사용 로켓 개발 성공 덕분이었습니다. 더 자주 발사하고 더 많이 발사해야 이익이 남는 스페이스X의 비즈니스 특성을 그대로 살린 스타링크 계획을 통해 2022년까지 약 2,900개의 위성이 궤도에 안착했습니다. 스타링크는 미국 정부로부터 12,000개 위성 발사 승인을 이미 받아두었고요. 완전한 서비스가 가능한 4만 개의 위성도 현재 개발 중인 새 로켓 스타쉽을 100번만 발사하면 채울 수 있다는 것이 일론 머스크의 계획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세계적으로 스페이스X가 너무 많은 위성을 너무 빨리 발사하고 있어 중국과 같은 우주개발 경쟁 국가들로부터 미국의 사기업이 특정 지구 궤도를 장악하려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위성 인터넷이란 것이 한국에서 사업성이 있을까요? 한국처럼 광케이블이 촘촘하게 잘 깔려 5G 인터넷까지 잘 터지는 나라에서 누가 위성 인터넷을 쓸까 싶은데요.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를 런칭하며 내세운 목표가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인터넷 이용자가 60%에 불과해 스타링크가 이것을 100%로 만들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현재 스타링크가 진출해 서비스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이들 국가 대부분은 한국과 비슷하게 기존 인터넷망도 잘 구축된 북미와 유럽 국가들입니다. 유럽 주도국과 주요 신흥국을 중심으로 대부분 기존의 광케이블 인터넷 보급률이 90%가 넘는 나라들인 것이죠. 스타링크가 보급된 국가들의 공통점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미국, 일본, 프랑스, 영국, 독일은 일찌감치 자율주행차 운행을 승인하며 도입과 전환에 적극적이었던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스타링크가 아직 진행 중인 위성망의 완성을 서두르는 이유가 6G 통신 인프라 구축 기회를 선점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6G 인터넷 인프라와 위성망은 어떤 관계가 있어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걸까요? 지금까지의 인터넷 보급은 기지국 설치 기반이었기 때문에 각 국가가 개별적으로 인프라를 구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6G 인터넷은 인공위성이 기지국 역할을 대신합니다. 따라서 특정 국가가 아닌 전 세계적인 서비스를 위한 인프라 구축이 가능한 것이죠. 특히 인공위성으로 서비스되는 6G 인터넷은 자율주행, connected car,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기술 실현에 필수적인 인프라입니다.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세계적 규모의 6G 위성 통신망 인프라를 보유한다는 것은 엄청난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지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육해공의 한계가 없는 초공간 통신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6G를 자율주행 모빌리티를 위한 인터넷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율주행차는 시속 100km가 넘는 속도로 달리는 가운데 주행 의사결정에 필요한 대량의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 분석 조치까지 이루어져야 하죠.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의 통상 응답 지연 시간인 20에서 40ms에서 훨씬 단축된 0.1ms의 응답 지연을 구현해야만 해요. 6G의 응답성과 전송 속도는 자율주행과 connected car에 필요한 인공지능의 처리 속도와 그들 간의 연결성, 즉 connectivity에 부응하기 위한 것이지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UAM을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 우리가 SF 영화에서 많이 봤던 그 장면, 빌딩 숲 사이로 비행하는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율주행차 이후에 다가올 UAM 지능형 교통관제의 경우는 5G 기술로는 명백한 한계가 있습니다. 처리 데이터량과 높은 속도를 요구하고 연결성이 지상을 넘어 공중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인공위성이 반드시 인프라 설계에 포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안전하고 효율성 높은 관제망의 구축은 통신망이 역시 관건이죠. 탈 것들 자체적으로 또는 상호간에 끊임없이 이어지는 통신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앞서 전해드린 6G 위성통신인 것이죠. 그러나 테슬라가 한국에 진출하자마자 특별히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선박과 항공을 중심으로 기업이나 기관 대상에 특화된 서비스에 주력한다 해도 당장 한국 시장에서 뭔가 큰 수익을 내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하지 못한 테슬라 자율주행 고도화가 상당히 시급한 상황입니다. 최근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 판매율이 떨어지는 동시에 전기차 브랜드로서 테슬라 차량 우수성의 변별력이 사라지면서 초격차를 낼 수 있는 레벨5 자율주행의 빠른 완성이야말로 테슬라가 승부를 걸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인 것이죠. 우리나라도 레벨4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2027년까지 완성해 상용화하고 2025년까지 UAM 관련 각종 산업을 지원해 항공 모빌리티 상용화를 정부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어요. 자율주행에 대해 오랜 기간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던 한국 정부가 자율주행과 도심 항공 모빌리티 상용화에 대해 적극적이고 개방적인 정책 전환을 보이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스타링크 한국 진출의 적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타링크는 한국 진출을 통해 당분간 큰 사업 확장보다 테슬라 차량의 업데이트 편의성 제공과 자율주행 성능 고도화에 집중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6G 통신망 인프라 구축 경쟁이 시작되면 진정 스타링크가 한국에 진출한 목적을 알게 되겠죠. 외국 기업들이 성공한 전례가 없는 한국 통신시장에서 스타링크는 일찌감치 플레이어로 시장에서 뛸 계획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자율주행차, UAM을 비롯한 모빌리티 인터넷이 바꿔놓을 세상은 어디까지일까요? CNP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